관리제도, 이른바 PLS 시행을 앞두고 농업인들의 걱정이 큽니다. 농민 대부분 고령인데다 개별적으로 농사를 짓고 있어 새로운 농약 관련 규제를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현실에 맞지 않다는 불만이 많습니다. 소규모, 집약적 농사가 많은데 밭 하나를 쪼개 여러 작물을 기를 경우 작목별 다른 농약이 스며들 수 있고 연작하는 과정에서 농약이 토지에 남아있으면 다른 작목을 기를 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범법자로 내몰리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대부분 그렇게 아는 분이 많지가 않아요. 좀 노인네들이 아, 사용을 지침을 좀 어겨갖고 예를 들어서 과태를 문다던가 지금 이 차적인 피해가 발생되는 부분이 최고 좀 염려스럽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강원도는 농업 현장의 목소리를 취합해 지난 칠월 농업 관련 부처에 전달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농민들의 우려를 인지하고 있고 여러 가지 보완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농업 현장의 애로사항 등을 저희가 충분히 지금 반영을 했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는 측면에서는 저희가 이제, 어, 당초 계획했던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을 지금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 요구하고 있는 PLS 시행 연기나 폐지에 대해서는 현재로선 검토를 하고 있지 않다고 명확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